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사 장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마태복음 십 장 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 너희는 이제 씨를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무슨 뜻인 뜻을 지녔는지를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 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가에 뿌린 씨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또 돌짝밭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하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백 배 혹은 육십 배 혹은 삼십 배의 결실을 낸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다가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다. 사람이 자는 동안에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밀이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에 가라지도 보였다. 그래서 주인의 종들이 와서 그에게 말하였다. 주인 어른, 어른께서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습니까? 주인의 종들이 말하기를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하였다. 종들이 주인에게 말하기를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것들을 뽑아버릴까요? 하였다. 그러나 주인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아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가라지와 함께 밀까지 뽑으면 어떡하겠느냐. <coughs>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추수할 때에 내가 추수꾼에게 먼저 가라지를 뽑아 단으로 묶어서 불태워버리고 밀은 내 곳간에 거둬들이라고 하겠다. 아멘. 아, 오늘은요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예, 나누려고 합니다. 너희는 이제 씨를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무슨 뜻을 지녔는지를 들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는 자는 그 말씀으로부터 생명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이를 두고 두 가지 예를 보여주는 곳이 성경에 있는데, 하나는 에덴 동산입니다. 그곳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죠. 완화 명령과 금지 명령을 주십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은 다 먹어라. 근데 금지 명령도 하시죠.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만큼은 먹지 마라. 그랬을 때에 그곳 사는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동산에 있는 나무의 열매들을 먹었을 거예요. 다른 거죠, 그러면. 근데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먹었죠. 말씀 순종이라는 것은 온전하게 해야지. 마음에 드는 건 지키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지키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음, 말씀은 온전하게 순종해야 돼요. 하라 하면 해야 되고 하지 말아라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추락이었죠. 쫓겨나게 됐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 되고 말았죠. 다른 하나는 광야에서 사십 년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들에게 만나를 주셔서 장정 육십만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신 이유가 있었죠. 뭐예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만나를 주셨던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만나를 먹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가 그들의 뼛속까지 새겨지는 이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되겠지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 백성이로구나. 근데 가나안 정착 이후 그들이 보여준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불순종합니다.
말씀으로 살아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를 않아요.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나고 멸망당하는 그런 그 일을 당하고 말았지. 오늘 주신 말씀 보면 씨 뿌리는 자의 그 비유를 설명을 하세요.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으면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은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신 게 아니었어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에도 멸망할 자들과 구원받을 자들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엄격하게 구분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모였거든요. 그 집에서 나와서 바닷가에 계실 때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예수는 배를 타고 많은 사람들은 그 바닷가에 앉아서 그 비유의 말씀을 들었다고 했어요. 근데 설명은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다 들은 게 아니었어요. 그 제자들이 궁금해하잖아요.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사야 선지의 말씀을 인용을 하셨던 거죠. 비유를 설명하셨을 때에도 사도들, 제자들 열둘 제한되어져 있었죠. 극도로 제한한다면 열두 사도들. 그리고 조금 더 범위를 넓힌다면 예수를 따라다녔던 또 다른 제자들이 포함됐겠죠. 그리고 좀 더 넓게 한다면 구원받을 자들, 구원받을 자들까지도 아마 이 비유의 설명에 포함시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간 정확히 그게 비유의 설명을 들었을 때 몇 명이나 들었느냐라고는 알 수는 없지만 여하간에 비유의 말씀만 들었던 사람들과 설명까지 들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따로 있어요. 구분이 되어져 있어요. 자, 구원받을 사람들에 대해서 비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주제는 씨, 말씀이죠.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지금 나타나요. 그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 어떤 자세로 말씀을 대하느냐.
주님 하신 말씀 보게 되면 말씀을 대하는 네 가지의 중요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길가에 뿌려진 씨앗에서는 깨달음을 말씀하세요. 깨달음을. 두 번째는 돌짝밭에서는요, 어, 말씀에 깊은 뿌리가 없다. 뿌리가 없다고 하세요. 뿌리가 없다. 세 번째, 가시덤불에 뿌려진 씨앗에 대해서는 염려와 유혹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옥토밭에 떨어진 씨앗에 관해서는 첫 번째와는 달리 깨달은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앞서 세 가지 태도는요, 그 말씀에 해가 되는 경우예요. 자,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담고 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해가 되는 행위들, 해가 되는 모습들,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얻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깨달음이 없고 뿌리가 없고 염려와 유혹들이지요. 이런 것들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어, 은혜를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씀의 열매를 맺는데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세 가지 유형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세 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거냐라고 할 때에, 먼저 길가에 떨어진 경우는 깨닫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깨달음이 없으면 길가에 떨어진 씨앗과도 같다는 거예요. 예, 새들이 와서 다 집어먹었다는 거죠. 이게 사탄의 악한 영들이 와가지고 예, 말씀을 다 뺏어간다는 얘기예요. 길가에 떨어지는 경우. 이건 깨달음이 없는 경우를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깨달음이 없는 경우. 이 깨달음에 관한 그런 그 문제는 이 구원과도 직결되는 그런 그 부분이지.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아무리 들어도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할 때에 이 깨닫는 부분, 또 깨닫는 영역은 영적인 그런 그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말씀은 곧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영적인 영역과 관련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들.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인 것 같아요. 성령님만큼 하나님에 관한 부분들을 아는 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도움을 우리가 받을 때 이 영적인 영역에서의 깊은 그런 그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런 거였구나. 깨닫게 하시는 그런 그 부분이 있죠. 그 깨닫는 영역이 바로 영적인 영역으로서 아, 말씀을 받은 자신, 말씀을 받은 자신에 대한 깨달음, 이런 부분들이 또 크지요. 혹은 그 세대 전체, 혹은 나라와 민족, 혹은 누군가에 대한 이런 부분들, 어떤 영역에 관한 이런 그 부분들에 대한 깨달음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믿는 자 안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십니다. 이건 약속이기 때문에 이건 뭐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건 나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냥 넘어가지 않고 반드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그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셔야 돼요. 인간의 이해로나 뭐 경험으로나 이런 영역이 아니라 지극히 영적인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그 영이 믿는 자 안에 영원히 내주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기 전에 혹은 듣기 전에 짤막한 묵상이 필요해요. 성령님 나를 도와주셔서 오늘도 내가 말씀을 보고 듣는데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믿음, 이런 묵상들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대하셔야 됩니다.
여기로부터 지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더 발생할 수 있어요. 뿌리가 없는 문제는요, 결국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상태에 좌우됩니다. 돌짝밭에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마음에 들어있는 돌 같은 부분들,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야 되겠죠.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 영적인 상태가 어떠냐는 거예요. 그 안에 돌 같은 것들이 잔뜩 섞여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뿌려져도 뿌리를 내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기도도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내 마음에, 내 심령 안에 돌들이 그렇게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의지해서 성령님 내 마음을 좀 기경해 주십시오. 갈아엎으셔가지고 어, 내 마음에 돌 같은 것들이 들어있거들랑 이거 좀 제거해 주세요. 우리 안에 온갖 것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제거되지 않으면 아무리 생명을 주는 말씀이라도 뿌리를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통한 어떤 시험, 환난, 역경 이런 것들을 당하게 되면 뭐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가시덤불에 대한 말씀을 하죠. 이걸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이런 것들 때문에 말씀이 가려져 가지고 자라지를 못한다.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 자, 이건 어떻게 해결합니까? 세상의 염려. 사실 없는 사람 없죠. 지금 당장 어떻게 살아야 되냐 라고 할 때 심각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살아야 돼? 뭐 세상의 염려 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의 염려에 관한 이런 부분들은 인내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많은 그런 그 어려운 일을 겪을 수밖에 없고, 더군다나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는 때에 염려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점점 커질 수밖에 없어요. 염려만 있습니까? 두려움도 느낄 수밖에 없고, 어? 끝까지 믿음의 인내로서 참고 견디는 이런 그 모습들 속에서 세상 염려들을 극복해 나가야 되겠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그러셨거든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하셨으니까 세상에 염려가 생길 때마다 주님께 나아갈 또 필요가 있는 거겠죠. 재물의 유혹, 이건 당연히 물리쳐야 되겠죠. 예, 견디는 것과는 좀 달리 물리쳐야 됩니다. 재물의 유혹. 예. 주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 한 편을 섬겨야 되고 한 편을 선택하게 되면 다른 한 편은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날 황금만능주의 속에서 이 돈신만큼 강력한 게 없고, 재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하나님 섬기는 거 포기해야 돼요. 그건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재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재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돈은 곧 그에게 신적인 것과 같습니다. 그러잖아요. 돈만 있으면 뭐 못할 게 어디 있느냐고요. 뭐 황금만능주의 세대에서 이 물질은 뭐 신적인 존재죠. 신적인 존재. 기도할 게 뭐 어디 있습니까? 돈만 갖고 가면 되는데. 그렇잖아요. 돈만 갖고 가면 되는데 뭐 새벽마다 와가지고 기도할 필요가 어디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재물과 하나님은 겸하여 섬길 수 없어요. 재물은 거의 신적인 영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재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이 보이지만 거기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라 돈신이 놓여져요. 그래서 하나님 섬김도 이 돈에 관해 더 좌우되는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 섬길 수가 없어요. 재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겠다고 주님이 약속을 하셨죠. 그래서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을 이겨야 말씀을 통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 말씀과 관련된 에, 여러분 스스로의 어떤 갈증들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떤 문제들이 있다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오늘 주님이 씨 뿌리는 자에 대한 그런 그 비유의 말씀을 설명하신 것들을 여러분 깊이 있게 묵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서 말씀 빼놓을 수 없죠. 말씀 없는 신앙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많은 그 불편함과 어려움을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 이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묵상하셔야 돼요. 어, 어떤 영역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영역에 어떤 영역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 말씀에 장애가 자꾸 발생해요. 신앙생활에 치명적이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것이죠. 말씀이 빠지면 그 신앙은, 오늘도 찬송 불렀죠. 말씀 모래 위에 집 짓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이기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신앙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가 되고 있어요. 그럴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도우셔서 때를 따라 주시는 말씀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은혜인 거죠.
글을 짓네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얻고 또 그 말씀으로 이 마지막 때를 또 넉넉하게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